안녕하세요, 주테크TV 시청자 여러분, 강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준비한 종목은 바로 삼성출판사라는 종목입니다. 어, 삼성출판사 하면은 이제 또 키즈 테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네, 맞습니다. 그쪽 테마 관련된 부분도 있고 또 뭐 아트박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, 일단은 뭐 자세한 내용 보시면서 또 말씀을 드려 볼게요. 자, 일단은 기업 내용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어, 유, 유아동 어, 출판물 주축으로 하여 이제 영어 교재나 뭐 이런 것들을 판매도 하고, 또 휴게소 사업, 교양물, 뭐 임대사업 이런 것도 다 하는 그런 기업입니다. 자, 게다가 뭐 서점에서 또 이런 또 단행본이나 이런 것도 팔고 있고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영유아 관련된 또 키즈와 관련된 그런 또 제품들을 많이 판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오늘 이 종목을 왜 들고 왔냐면, 자, 일단은 여러분들도 다들 아실 거예요. 최근에 이 저출산에 대한 문제가 계속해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저출산 관련해서 계속해서 또 정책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, 그 정책으로 인해서 또 정책 관련주들 많이 올랐고, 저 또한 여러분들께 이제 수익을 많이 드리고 있는데, 그 저출산으로 인해서 정책들이 나오고 그 정책들로 인해서 이제 그 저출산 관련주들은 이미 올랐어요. 영유아 이제 그 필수품들, 뭐 기저귀라든지 뭐 이런 거 만드는 기업들 있죠. 그런 기업들 많이 올랐고, 그 다음에 올라갈 게 어, 또 영유아 관련된 컨텐츠가 좀 올라가지 않을까. 왜냐면은 지금 이 콘텐츠, 컨텐츠 쪽에는 아직까지 그렇다 할 수급이 많이 나오지 않, 않고 있습니다. 예전에 이제 드라마 쪽으로 해서 이제 뭐 에이스토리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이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맞나요? 네, 그 그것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과-, 다양한 이제 드라마들이 히트를 치면서 K 드라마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올랐는데, 이 K 컨텐츠 중에서도 키즈 테마는 좀 많이 안 올랐던 것 같아요. 특히나 우리가 이제 잘 알고 있는 키즈가 뭐가 있죠? 뽀로로, 또 핑크퐁 이런 게 있죠. 맞습니다. 저희 삼성 출판사가 그 이키아는 이 핑크퐁 아기상어 있죠. 음, 핑크퐁 아기상어 요 이 대 주주입니다. 그래서 예전에 정말 많은 주가가 올랐고, 또 그 미국의 엠엘비 맞나요? 엠엘비? 네, 미국 야구팀 중에 워싱턴 그 팀이 이 아기상어, 핑크퐁 아기상어 그 노래를 또 응원가로 사용했던 적이 있어서 많이 이슈가 됐었는데, 지금은, 어, 지금도 뭐 미국에서 많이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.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, 여기서 우리가 지켜봐야 될 부분 첫 번째가 뭐냐면 바로 요겁니다. 자, 요거 좀 지우고 해야겠네요.
자, 보시면은 바로 요거 뭐 작년부터 계속 얘기가 나왔던 건데 십이월 달 보시면은 아기상어 상장은 언제? 삼성출판사 딱 나와 있죠. 여기 뭐냐면 더, 더, 그 더 핑크퐁 컴퍼니라고 요게 이제 나스닥 상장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고 있었어요. 예전 작년에. 어, 그래서 뭐 내부 시점 조율 중이다. 시점 내부 조율 중이다. 아이피오를 지금 조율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만큼 규모가 많이 커졌어요, 지금. 어, 미국에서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지금 규모가 굉장히 많이 커졌거든요. 그래서 어, 이 부분에 대한 얘기를 왜 하냐면 지금 시장 자체가 굉장히 이제 금리도 많이 오르고 하기 때문에 많이 쪼들리는 상황이다. 어, 좀 쉽게 표현하자면 쪼들리는 상황. 자금이 많이 부족한 상황이다. 유동성 자금들이. 그래서 이런 또 한창 작년에도 그렇지만 이런 시기가 오면은 항상 요 신규 상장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관심을 가집니다. 특히나 그 아이피오 할 때 있죠. 아이피오. 아이피오에 대한 기대감을 굉장히 많이 가져요. 왜냐면 아이피오 이후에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 경우가 많은데 특히나 핑크퐁 정말로 많은 이제 조회수를 기록하고 또 많이 알려져 있고 많은 사람들이 이 아기상어 노래를 따라 부르잖아요. 다들 아시죠? 아기상어. 아기상어 뚜루뚜루뚜루 하는 거. 자, 그 내용에 대해서 계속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어, 이 부분이 다시 이제 이슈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저출산 정책과 연계돼서 나올 가능성이 크다. 이런 겁니다. 자, 저출산 관련해서 이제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아마 K 컨텐츠 키즈 테마에서 연동이 되면서 또 이렇게 내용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그래서 아마 또 뭐 이런 키즈 테마에 또 뭐 정부 차원에서의 정책이 또 들어갈 수 있겠죠. 자, 지금 보시면은 여기 내용도 어, 이대 주주 어, 나와 있고 삼성출판사 이렇게 나와 있죠. 자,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나오고 있는데 업계에서 지난해만 해도 벌써 일조 원 이상의 기업 가치를 일 점 인정받은 그런 유니콘 기업이다. 그러니까 유니콘 기업들은 상장에 대한 요건이 조금 완화돼서 갖춰지는 부분이고, 뭐 대신에 매출이 많이 발생을 해야 되는데 그만큼의 매출이 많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. 대신에 이제 이렇게 빨리 그 매출이 조금 올라오고 이슈가 될 때 상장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아마 올해는 또 내용이 한 번 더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. 음, 그래서 어, 이번 올해, 올해 이 더 핑크퐁 컴퍼니가 나스닥 상장에 대한 기대감을 한번 기대해보자. 그리고 정부 정책 K 컨텐츠 키즈 테마, 어, 요 부분에 대한 또 수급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이것까지 한번 지켜보자는 의미에서 종목을 들고 왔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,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 또 가격 대응 전략, 어, 한번 말씀, 차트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지금 차트 보시면은 거의 뭐 바닥권까지 내려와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지금 보시면은 밑에서 여기서, 어, 거의 뭐 그냥 장기 이평선 맞으면 내려오고 맞으면 내려오고 거의, 근데 이제는 바닥권에 다 왔다고 보여지거든요. 오늘 지금 보시니까 이만 오천 원 이렇게 마감이 됐는데 일 차 목표가는 아, 이만 구천 원까지 좀 크게 잡고 진행할게요. 거의 한 십오 퍼센트, 이십 퍼센트 되나요? 이만 구천 원. 네, 이렇게 잡아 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 지금 거의 거래량 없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어, 큰 무리 없이 여기 이만 구천 원, 이만 칠천 원에서 거래량 요거 조금만 터져줘도 제가 봤을 때는 이만 칠천 원에서 팔천 원 요거 그냥 뚫고 올라갈 것 같거든요. 그렇게 브이아이가 걸리게 되면은 이만 구천 원 찍고 또 꼬리를 달고 내려오는 그런 모양새가 나올 것 같은데, 일단은 여기서 또 이제 이런 내용들이 연-, 연결해서 나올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정책적인 부분으로 인해서 뭐 키즈 사업에 대한 뭐 또 나머지 금액이 들어갈 수도 있다, 뭐 이런 내용 나올 수 있는데, 자, 일단은, 어, 이렇게 해서 연계가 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고 가격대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손절 가격대는 이만 이천 원까지 말씀을 드릴게요. 이만 이천 원 너무 난, 이만 이천 원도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닌데 이만 삼천 원으로 하겠습니다. 이만 삼천 원 이상 안 빠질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어, 좀 타이트하게 잡아드린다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. 거의 뭐 십 퍼센트도 안 되죠. 어, 오 퍼센트 되나요? 이만 삼천 원 손절가입니다. 어, 가격대 체크를 하시고 접근을 하시면 좋겠고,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런 테마주들, 테마로 지금 들어가잖아요. 어, 컨텐츠 정책 테마, 키즈 테마로 해서 상승이 나온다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릴 때 포인트를 잘 짚어 보셔야 되는 게, 제가 지금 테마, 정책 테마로 이렇게 갈 거다. 그러니까 삼성 출판사에 대한 이 가치라든지 아니면은 그 매출 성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상승을 하는 게 아니라 일시적으로 나올 수 있는 정책들에 대한 지원, 이런 테마들, 그리고 나스닥 상장, 이런 거는 일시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. 그래서 좀 이렇게 찍 찌르고 올라가는 차트가 나왔다가 이렇게 빠지는, 어, 뾰족한 삼각형을 그리는 그런 차트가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어, 테마라고 말씀을 드리는 종목들은 이렇게 가격대를 잘 체크를 하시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. 이런 종목들 제가 이제 테마주들 정말 좋아하는데 테마주들 접근하실 때는 항상 요 가격 전략 잘 보시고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혼자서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위에 오사공칠 일구육구 번호로 어, 대응하실 수 있도록 톡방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혹시나 나는 대응이 안 돼서 힘들다 하시는 분들, 아니면은 그냥 나오는 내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, 얼마든지 편하게 어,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뭐 금액 들고 뭐 이런 거 전혀 없고요. 일절 그런 부분 없으니까 음, 염려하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준비한 삼성출판사 종목은 여기까지고요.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 자료 가지고 찾아올 테니까 또 구독, 좋아요 눌러 두셨다가 또 이 차 목표가까지 달성하는 모습까지 어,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강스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